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컵에 못 나가는 공격수 중에 가장 많은 주급을 받고 있는 엘링 홀란드.
월드컵을 집에서 보는 골키퍼 중에 가장 많은 주급을 받고 있는 돈나룸마 인사드립니다.
근데 돈나룸마 씨, 월드컵에 나가지 못하는 골키퍼라면 케파 선수도 있잖아요. 그 선수도 주급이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케파 선수의 주급이 얼마인데요?
스페인 대표팀에도 뽑히지 못했으면서 3억 가까이 받고 있다던데요.
참나, 뭐 3억만 돼도 전체 골키퍼 중엔 10손가락 안에 들겠지만 제가 얼마나 받는지 모르시는가 봅니다.
아니, 얼마나 받고 있는데요?
이미 케파 정도는 가볍게 뛰어넘었으며 이제 슬슬 데헤아를 위협 중입니다. 뭐 돈만 많이 준다면 파리를 떠나는 건 일도 아니란 정도만 알고 계시죠?
설마 돈나룸마의 돈이 그 돈이었습니까? 이거 완전 주급에 미쳐 계신데요?
그러는 홀란드 씨야말로 프리미어리그 주급 1위를 노리고 계시면서 누가 누구더러 미쳤다는 겁니까?
아무튼 저희가 주급에 미쳐있다면 축구에 미쳐있고 뮌헨에 미쳐있으며 독일에 미쳐있는 분을 알고 계신가요?
거기다가 일산까지 미쳐있다면 역시 바이에른 뮌헨의 미친놈 뮐러 선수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두 번의 트레블과 한 번의 월드컵 우승을 차지한 남자 토마스 윌친놈이 이끄는 전차군단 독일 대표팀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피부암 수술을 3번이나 받았음에도 트레블 2번에 월드컵 우승 1번을 진행시킨 마누엘 노이어라고 다들 들어봤겠지?
안 그래도 미쳐있는 뮐러가 미쳐 날뛰면 독일과 뮌헨의 패배는 없다. 이 시대 최고의 플레이메이커 공간 연주자 토마스 뮐러입니다.
그럼 팀의 주장이신 노이어 선수께서 독일 대표팀에 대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독은 한지 플릭으로 포메이션은 4-2-3-1로 진행시켜. 골키퍼야 당연히 나 노이어로 진행시켜.
센터백에는 누가 봐도 독일 사람인 쥘레와 의외로 독일 사람인 뤼디거가 출전할 것으로 보이며
레프트백은 귄터, 라이트백은 케러, 삼선이야 키미히로 진행시켜.
탄탄한 수비 라인을 받치는 중원은 역시 고레츠카 고정에 수비적일 땐 귄도안, 공격적일 땐 무시알라를 내보내며 유동적인 3미들 체제가 운영될 것으로 보이며
왼쪽 날개인 자네, 오른쪽 날개인 그나브리, 뮌헨의 측면 라인 그대로 진행시켜.
최전방은 부상으로 이탈한 베르너의 공백을 첼시의 멀티플레이어 하베르츠가 메울 것이 유력하며 마지막으로 저 토마스 뮐러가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출전해 미친듯이 날뛰며 공격 전체를 이끄는 거죠.
후보엔 누가 있지? 이거 오랜만에 괴체까지 나오고 재밌네, 재밌어. 어이 괴체, 상대팀 뒤통수 후려갈기 준비됐어?
우리 팀 뒤통수는 안 치면 다행이죠. 아무튼 04년생 스트라이커 무코코가 고작 17살이라는 나이로 월드컵에서 득점할 준비를 마쳤으며 노이어 선배 못지않은 월클 골키퍼 슈테겐 역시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전부터 후보까지 아주 훌륭해, 완벽해, 좋았어. 이대로 16강을 넘어 8강, 4강 우승까지 진행시켜!
뭐 나쁘지 않은 스쿼드긴 한데 결국 뮌헨 반 도르트문트 반의 공격은 거의 뮌헨이랑 다를 바가 없는데요. 돌문안 홀붕이 시절 기억 안 나세요? 당신 같은 괴물에게 단 한 차례의 우승이나 단 한 차례의 득점왕도 양보하지 않은 게 뮌헨이란 건 모르십니까?
그렇긴 하지만 여긴 분데스가 아니라 월드컵이잖아요. 뤼디거를 비롯한 몇 명을 제외하면 다들 고일 대로 고여버린 분데스 선수들인데 세계 무대를 호령할 수 있겠습니까?
유럽 축구 3대장 레바 뮌이라고 들어보셨죠? 비록 바르셀로나가 파리한테 밀리면서 레파 뮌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 뮌헨만큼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그래도 뮌헨보단 맨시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레파민보다 레파맨이 더 맞는 말인 거죠?
이런 건방진 홀붕이 새끼를 봤나. 재밌네, 재밌어. 대가리 박아!
아이 주장이 참으세요. 월드컵은커녕 비기어도 한번 못 들어본 놈들이 뭘 알고 그러겠습니까?
참나, 뭐 두 선수의 커리어가 화려하다곤 하지만 그것도 전부 옛날 일 아닙니까? 두 분 다 조금 있으면 마흔이신데 이제 트로피 구경은 힘드시지 않겠어요?
솔직히 이 나이 먹고 우리만큼 하는 선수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뮌헨과 대표팀의 핵심으로 떠오른 무시알라를 시작으로 그나브리와 자네 같은 선수도 있는데 트로피 구경이 힘들다고요? 보아하니 돈나룸마 씨도 코가 제법 크신 것 같은데 제발 더 이상 분데스와 독일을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치는 일 좀 만드시지 말란 말입니다.
뭐 누구 코가 다칠지는 그때 가서 보도록 하죠. 그럼 독일 대표팀의 예상 성적은 어떻게 됩니까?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듣는 겁니까? 우리 독일은 엄연한 우승 후보이며 목표는 당연히 우승이라니까요.
브라질이 5번, 독일이 4번, 이번에 우리가 하나 더 추가한다면 더 이상 분데스와 독일을 무시하는 사람이 없어지겠지? 그렇다면 뭐 별 수 있나? 카타르 월드컵 우승 진행시켜!
뭐 항상 독일은 아니겠지. 하다가 우승해버리는 게 독일이었으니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려 4번이나 월드컵에서 우승했던 무적의 전차군단 독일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